예, 유튜브 키셨을 때 이제 계속 요 화면이 계속 돌기만 하고 이제 십 초, 이십 초 지나도 이제 요 화면이 실시간 화면으로 바뀌지 않을 때 하시는 방법인데요. 여기 재설정을 누-, 누르시면 요 스트리밍 키가 재설정이 돼요. 재설정을 하시고 요 게이지 바가 끝까지 차면 요 복사, 지금 요 게이지 바가 찼을 때 새로운 키가 생성이 된 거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요, 네, 여기 오비에스의 설정, 방송, 스트리밍 키 요거를 다 지우시고 이제 붙여넣기 하셔서 적용 확인 하시면 이제 요 방송 시작 바로 누르시면 한 십 초 정도 지나시면 여기 밑에 라이브가 빨간색으로 변하고 한 십 초 정도 지났을 때 요 화면이 없어지고 라이브 화-, 화면이 넘어갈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간혹 이 스트리밍이 연결이 안 될 때 요거를 재설정을 하셔서 쓰시면 됩니다.